오늘은 마태복음 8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으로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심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깨닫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산에서 내려오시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산에서 내려오시고 많은 무리들이 그들을 따랐습니다. 이때 한 나병 환자가 등장합니다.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나와 절을 하며 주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며 나병 환자의 몸을 만지셨습니다. 즉시 나병 환자의 나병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여라. 그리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며 오늘의 본문이 끝이 납니다. 오늘의 말씀은 얼핏 보면 역시 다른 복음서들에서 등장하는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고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복음서가 이야기하는 병자들을 치유하는 이야기들은 그 의미와 메시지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말씀도 역시나 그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에서 처음으로 등장하는 치유 이야기라는 점에서 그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마태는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세 가지 메시지가 있는데 한 가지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성경이 말하는 나병 환자에 대한 묘사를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신약성경, 특히 복음서에선 병자들에 대한 치유 이야기를 할 적에 예수께서 고치셨다, 낫게 하셨다 라고 항상 보도하지만 나병 환자의 경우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낫게 하셨다, 고치셨다 라고 하지 않고 깨끗하게 하셨다고 굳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그렇다면 왜 유일하게 나병 환자에 대한 치유 이야기를 이렇게 다르게 이야기할까라는 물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복음서가 이렇게 보도하는 이유는 레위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레위기 13장과 14장을 보시게 되면은 나병 환자에 대한 조치사항으로 율법 조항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 율법 조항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나병이 당시에는 전염성이 있는 것으로 생각을 했고 종교적으로 그것을 부정한 것으로 해석을 해서 공동체 생활에서 철저히 배제를 시키고 심지어 예배에서까지도 배제를 시켰습니다. 거룩해야 하는 공동체에서는 나병 환자가 와서는 안 되고 거룩한 예배에서 나병 환자가 참석하면 안 됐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유에서 나병 환자와의 접촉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라고 하신 거룩함을 깨뜨리는 일이었습니다. 죄를 짓는 일이었죠. 그렇다면 레위기는 왜 이렇게까지 말씀으로 이어져 내려왔을까요? 당시 의학적 기술로는 나병을 절대 치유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구약 성경 여러 곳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특히 열왕기하 5장 7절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스라엘 왕이 나병 환자인 나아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고 하느냐? 죽은 사람을 살리는 일만큼 나병 환자를 고치는 일은 굉장히 어렵다, 힘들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찾아갔다는 것은 율법을 통해서 철저히 배제당한 자신을 어기는, 말씀을 거스르는 행동이었습니다. 당시 이 말씀을 읽은 유대 기독교인들은 굉장히 놀랐을 것입니다. 절대로 치유할 수 없었던 나병 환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해서 부정한 사람으로 낙인이 찍혔기 때문이고, 말씀에 의거해서 공동체로부터 배제를 당했고 철저히 격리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만나러 양지로 나온 셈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하나님을 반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병 환자는 왜 이렇게 행동을 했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향한 나병 환자의 요청에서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까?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아마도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임을 확신했던 것 같습니다. 나병 환자를 고치는 것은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는 일만큼이나 어려운 일인데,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인데, 이 나병 환자를 고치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면 결코 불가능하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당신이 구약 성경에서 예언한 메시아가 맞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마태복음 11장 5절에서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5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자, 여기서 메시아가 왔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실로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는다라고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을 수 있는 사건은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런 이유에서 오늘의 말씀에 등장하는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확신했고 믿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 이유에서 이 나병 환자 예수님을 믿었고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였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또 다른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더라도 나병 환자를 만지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반하는, 거스르는 행동으로 읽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정한 자를 만지는 것은 율법으로 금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나병 환자를 만지셨다고 굳이 마태는 3절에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단서가 1절에 있습니다. 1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셨다. 이게 그 단서입니다. 아니, 그렇다면 이 산이 어떤 산이냐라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신 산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말씀을 가르치셨느냐? 마태복음 5장에서 7절까지 우리는 보통 산상수훈 설교라고 부릅니다. 이 설교에서 가장 큰 핵심은 구약 성경, 특별히 율법에서 가르치는 내용들을 예수님께서 새롭게 해석하시거나 보충하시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마태복음 5장 21절을 보시게 되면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 말씀은 출애굽기 율법의 말씀이죠. 그런데 22절을 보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하시면서 이 율법의 말씀을 수정하시고 보충하시고 보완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옛사람이 말한 바 무엇을 하지 말라라고 했지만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라고 하시면서 구약의 율법의 메시지를 바르게 교정하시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이유가 예수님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오신 게 아니라 완성하러, 완전하게 하려 오셨기 때문입니다. 5장 17절에서 그 말씀을 하시죠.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만약 우리가 이러한 맥락에서 산상수훈이 끝나고 바로 다음 장면에서 등장하는 오늘의 본문을 본다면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신 이적은 이 산상수훈의 연장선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율법이 부정하게 생각하는, 부정하게 여긴 이 나병 환자를 예수님께서 만지시는 일은 부정한 일이 아니라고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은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율법은 나병 환자를 부정하다고 여기는, 규정하는 그 율법은 완전하지 못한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율법이 말하는 금기와 메시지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 이유에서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만지셔서 깨끗하게 하신 사건은 율법에 대한 불순종이나 금기를 깨뜨린 하나님을 거스르는 행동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부정한 것은 정결한 것으로 변화되었고 나병 환자를 금기시한 율법 또한 예수님을 통해 수정되고 보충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마지막 말을 통해 오늘의 본문이 전하는 세 번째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4절에서 예수님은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지점에서 예수님은 율법을 부정하거나 폐한다라는 주장을 반박을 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예수님은 여전히 레위기 말씀을 따라서 깨끗함을 받은 나병 환자로 하여금 구약의 말씀을 지키도록 인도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건 이 구약의 말씀이 예수님 안에서 다시 완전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런 이유에서 예수님의 입증하라라는 동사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입증하다라는 표현은 헬라어로 말티리온이라는 표현인데요. 이 단어를 직역하면 증거하다라는 겁니다. 증거. 개역개정 성경은 입증하라라고 번역을 했지만 직역을 한다면 증거하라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느낌이 많이 다름을 알 수가 있죠. 그렇다면 무엇을 증거하라고 하신 걸까요? 자신이 깨끗해진 것을 분명히 말을 하겠지만은 이 사건이 예수님을 통해 일어난 사건이고 나병 환자에 대한 치유는 오직 구약에서 예언했던 메시아 그리스도를 통해 치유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증거하는 것은 결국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구약의 율법에 몰두해서 사람들을 배제시키고 부정하다고 손가락질하며 완전하지 않은 율법으로 완전하다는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죠. 지금 너희들이 붙잡고 있는 말씀은 예수님의 빛에서 해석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불완전하다, 잘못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배제시키거나 정죄하거나 밀어내거나 미워하지 않는다. 예수님 안에서 치유되고 보충되고 변화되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세 가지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로 나병 환자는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믿었고 자신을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철저히 의지해서 변화됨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로 예수님께서는 부정하다고 규정한 율법을 완전하게 만드셔서 부정한 것을 깨끗하게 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사람을 배제하는 율법은 불완전하다는 것을 선언하셨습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해집니다. 마지막 메시지론 이 율법의 완전해짐을 경험한 나병 환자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공동체와 예배로부터 배제되는 일은 더 이상 없다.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오셨다, 계신다라는 것을 증거해야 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우리 자신을 검증하고 성찰하면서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공부하는 그 중심에는 오직 예수님이 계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없이 읽는 성경은 그저 교양을 위한, 나의 문화생활을 위한, 그냥 나 조금 더 잘 살게 보이려고 하는 그런 행위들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혹시나 예수님 없이 읽는 말씀이 우리 안에 가득 채워진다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교만이 되고 아집이 되어서 사람들을 배척하고 정죄하고 손가락질하는 교만의 선봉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성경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러하다고 증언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이 완전해진다라는 확신으로 말씀을 항상 예수님의 빛 안에서 읽어나가고 묵상하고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